안녕하세요. 복지 소식 전해주는 영숙아줌마예요. 보건복지부에서 2025년 기준 중위소득이 6.42%로 역대 최대로 인상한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생계급여 선정 기준도 4인 가구 기준으로 올해 183만 3,572원에서 내년에는 195만 1,287원으로 역대 최대로 인상하고 부양 의무자의 재산 기준 등 제도 개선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내년부터 지급되는 인상된 생계급여에 대해 빠르게 안내해 드릴게요. 내년 기준 중위소득이 2015년 이후 역대 최대로 증가했다고 해요. 중위소득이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도 인상되기 마련인데요. 우선 가장 궁금해하는 인상된 생계급여 지급액부터 살펴보자면 생계급여는 중위소득 32%가 지급받을 수 있고요. 1인 가구는 71만 3,102원에서 76만 5,444원으로 5만 2,342원이 인상되고요. 그리고 2인 가구는 117만 8,435원에서 125만 8,451원으로 8만 16원을 올해보다 더 지급받을 수 있어요. 3인 가구는 150만 8,690원에서 160만 8,113원으로 99,423원이 인상되고요. 그리고 4인 가구는 183만 3,572원에서 195만 1,287원으로 11만 7,715원이 더 지급받을 수 있어요. 5인 이상 가구는 214만 2,635원에서 227만 4,621원으로 13만 1,186원을 올해보다 더 지급받을 수 있고요. 생계급여 선정 기준이 곧 최저 보장 수준인데요. 4인 가구 기준으로 내년 2025년도엔 195만 1,287원으로 6.42%가 인상됐어요. 그리고 수급비의 74%를 차지하는 1인 가구 기준은 올해 71만 3,102원에서 내년에는 76만 5,444원으로 7.34%가 인상되고요. 그리고 생계급여는 부양 의무자가 연소득 1억 원 또는 재산 기준이 9억 원을 초과할 경우 수급자에서 탈락이 됐는데요. 내년부터는 부양 의무자 기준을 연소득 1억 3천만 원 또는 일반 재산 12억 원 초과로 완화하여 수급 사각지대를 해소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작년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죠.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부양 의무자의 재산 기준 때문에 수급자에서 많은 분들이 탈락을 했어요. 이 부분을 보충해 부양 의무자의 재산 기준을 일반 재산은 연 12억 원을 초과하지 않거나 그리고 연소득 1억 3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다면 수급자에서 탈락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근로사업소득공제는 일반 수급자 대상으로 30%를 적용하고 그리고 75세 이상 노인에게는 20% 추가, 30% 추가 공제가 적용 중인데요. 초고령화 시대를 접어들면서 일하는 노인의 경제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내년부터는 적용 기준을 완화하고 추가 공제 적용 대상을 65세 이상으로 확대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보자면 소득이 월 100만 원인 1인 가구 68세 A씨는 근로소득공제 30%를 적용하더라도 소득 인정액이 70만 원으로 생계급여를 1만 원만 지급받았는데요. 2025년도 내년부터는 65세 이상 노인에 대한 근로소득 추가 공제를 20만 원 플러스 30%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요. 소득 인정액이 56만 원으로 책정되었어요. 그래서 생계급여에서 소득 인정액 60만 원을 감소해 약 20만 원의 생계급여 수급이 가능하게 되었어요. 오늘은 내년부터 인상된 생계급여에 대해 속보로 빠르게 안내해드렸어요. 내일은 2025년 기초생활보장법이 전반적으로 많이 바뀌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